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육이랑 식물이랑입니다. 여기는 시흥시에 있는 무지개 다육에 왔습니다. 자, 무지개 다육에 국민이 2,000원 하는 아이들 밥이 상당히 좋습니다. 자, 오늘도 추가 입고를 상당히 많이 했는데요. 자, 저렴이들 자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5만원 이상은 무료 배송이고요. 5만원 미만은 택배비 4,000원 있습니다. 자, 예쁜 아이들 보여드릴게요. 요 앞에 골드코인 염자부터 한번 담고 가겠습니다. 자, 초록초록하고요. 아주 노랗게 물이 들어서 정말 예쁘죠. 자, 여기 있는 아이들 2,000원입니다. 자, 노랗게 물드는 아이고요. 이 아이는 돈나무라고도 불리우죠. 자, 집에 복 들어오는 나무입니다. 자, 요런 아이들 구매하셔서 예쁘게 한번 키워보세요. 어느 구독자님께서 요 다육이 좀 말을 조금 천천히 했으면 하시는 분이 계셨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좀 말을 천천히 하고 말을 많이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육이하고 가격을 잘 보여드릴게요. 자, 골드코인 염자 2,000원에 올려드립니다. 노마입니다. 2,000원입니다. 자, 잎장이 상당히 통통해요. 자, 묵으면 묵을수록 이렇게 자, 진한 보라색으로 물드는 아이고요. 착한 아이입니다. 자, 무난하게 아주 잘 자라주는 아이고요. 여기 있는 아이들 빨간 포트에 있는 아이들이에요. 자, 2,000원에 자, 여기 있는 아이들 올려드릴게요. 노마입니다. 와, 여기 있는 아이는 자, 요거 폴로렌시스 8,000원입니다. 자, 요거 오늘 신상으로 들어온 아이입니다. 폴로렌시스 8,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와, 이거 지금 14cm고요. 자, 목대 보여드릴게요. 목대가 이렇게 생겼어요. 아주 오래 묵은 갈색으로 생겼고요. 자, 얼굴도 어머 무거워서 둘 수가 없네. 이쪽으로 와야 되겠네. 자, 이렇게 생겼어요. 얼굴들이. 자, 이렇게 이 아이가 8,000원이라고 합니다. 세상에 이거 어머 웬일이야. 자, 이 아이는 무조건 데려가야 될 것 같아요. 자, 요렇게 해봐도 요런 거 하나. 자, 요렇게 가격 나가죠. 근데 이거 8,000원이면 세상에 저 이거 가져가야 될 것 같아요. 자, 너무 예쁘죠. 자, 요렇게 생겼어요. 얼굴들 두수가 상당합니다. 자, 요렇게. 자, 이 아이들 자, 방송 보시면 자, 무조건 데려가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예쁜 아이들입니다. 자, 이 아이가 8,000원이래요. 8,000원. 진짜 예쁘다. 잎장 색감 좀 보세요.
와, 진짜 이거 하나 더 들어봐야 되겠네. 어머나. 자, 얼굴. 자, 이거 얼굴 두수 몇 개인가 좀, 자, 봐주세요. 이렇게. 좀 무거워서 이거, 어머나. 자, 목대가 이렇게 생겼어요. 이 아이가 8,000원이라고 합니다. 자, 영상 보시는 분들 요거, 자, 놓치지 마세요. 제가 봐도 정말 착한 가격입니다. 이 아이가 8,000원이라고 합니다. 자, 이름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폴로렌시스 8,000원에 올려드릴게요. 피치스 앤크림 2,000원입니다. 자, 여기 있는 아이들도 다 빨간 포트에 있는 아이들이에요. 자, 이렇게 생겼어요. 잎 모양이 자, 하트 모양처럼 생겼죠. 자, 이 아이들 합식해도 정말 예쁜 아이들이고요. 피치스 앤크림 2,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스타버스트입니다. 자, 스타버스트. 자, 잎장에 줄무늬가 이렇게 가 있어요. 자, 여기도 빨간 포트에 있는 아이고요. 자, 목대가 아주 실한 아이들입니다. 자, 이런 아이들 분에 옮겨 심으면 진짜 예뻐요. 자, 스타버스트. 자, 아가도 잘 달아주는 아이들이에요. 자, 이 아이 2,000원에 올려드릴게요. 러블리 로즈입니다. 러블리 로즈 2,000원입니다. 자, 합식하면 정말 예쁜 아이죠. 자, 이 아이들, 자, 2,000원씩 올려드려요. 타이니버거입니다. 타이니버거 2,000원입니다. 자, 여기도 다 빨간 포트에 있는 아이들이에요. 자, 포트가 꽉 차 있어요. 2,000원에 올려드릴게요. 핑클로비입니다. 핑클로비. 자, 2,000원에 올려드려요. 자, 지금은 자, 물들이 빠져가지고 초록초록합니다. 자, 이 아이 가을 되면 자, 윤기가 반지르르 할 정도로 아주 빨갛게 물드는 핑클로비. 자, 여기 있는 아이들 2,000원씩 올려드릴게요. 2,000원입니다. 와, 여기 있는 아이들은 마디바 6,000원입니다. 자, 마디바 상당히 예쁘죠? 자, 핑크색으로 아주 곱게 물이 들어있고요. 여기 있는 아이들 마디바. 자, 요렇게 생겼어요. 꼬불꼬불. 자, 프릴 마디바입니다. 자, 잎장이 너무 예쁘죠? 자, 여기 있는 아이들 6,000원에 올려드립니다. 올펫입니다. 올펫 2,000원이에요. 자, 여기 있는 아이들도 분을 뽀얗게 입고 있어요. 자, 만지면 손자국이 나겠죠. 여기 있는 아이들도 빨간 포트에 있는 아이들이고요. 여기 시흥 무지개 다육이 오시면 국민이 2,000원 하는 아이들의 종류가 상당히 많습니다. 자, 여기 오면 다육이 골래가는 재미가 상당하고요. 시간 가는 줄도 모릅니다. 그만큼 국민이들 2,000원 하는 아이들이 상당히 많아요. 자, 올펫입니다. 2,000원에 올려드릴게요. 골든글로우 2,000원입니다. 골든글로우 2,000원씩 올려드릴게요. 화제금입니다. 화제금 2,000원입니다. 화제금 요거 핑크색, 진한 핑크색으로 물드는 아이예요. 지금은 물들이 다 빠져서 이렇게 다 갈색의 색감을 이루고 있는데요. 이 아이들 아주 새빨개지는 아이입니다. 자, 핑크색으로 진하게 물드는 아이예요. 2,000원에 올려드릴게요.
도테랑입니다. 도테랑 2,000원이에요. 자, 도테랑 들어봐 드릴게요. 이렇게 생겼어요. 손톱 끝이 정말 예쁩니다. 자, 2,000원 하는 아이들이 이렇게 건강하고, 자, 예쁜 아이들이 많아요. 도테랑 2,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자, 핑크 샴페인 2,000원입니다. 핑크 샴페인. 자, 이렇게 잎장 끝에서부터 핑크색으로 물을 들기 시작했고요. 분을 뽀얗게 바르고 있습니다. 자, 녹으면, 자, 핑크색으로 물드는 핑크 샴페인 2,000원에 올려드릴게요. 표미라입니다. 2,000원입니다. 자, 상당히 단단하게 생겼죠. 자, 이렇게 생겼어요. 아주 단단하고요. 잎장이 통통합니다. 이렇게 통통하게 생겼어요. 어우, 예쁩니다. 2,000원에 올려드려요. 조금씩 빨리빨리 보여드리고 갈게요. 미니 고사홍입니다. 2,000원입니다. 자, 잎장이 상당히 단단하고요. 와, 요거 자주색으로 물드는 아이입니다. 자, 여기 있는 아이들 고사홍 2,000원씩 올려드려요. 뉴브라입니다. 2,000원입니다. 뉴브라 새빨갛게 물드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 자, 요 잎장 밑에서부터 이렇게 빨갛게 물드는 아이고요. 자, 여기 있는 아이들 다 2,000원 하는 아이들 뉴브라 2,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와, 진짜 예뻐요. 뉴브라입니다. 덴트라 잼입니다. 2,000원입니다. 덴트라 잼 2,000원. 와, 아주 새빨갛게 물드는 아이예요. 덴트라 잼 이렇게 아가를 많이 얻고 있네요. 자, 목대 이렇게 튼실하게 생겼어요. 자, 빨간 포트가 꽉 차 있을 정도로 아주 2,000원짜리 얼굴들이 정말 좋고요. 풍성한 아이예요. 2,000원에 올려드릴게요. 벤바디스입니다. 벤바디스 2,000원입니다. 벤바디스 2,000원. 자, 벤바디스 물들면, 자, 오렌지빛으로 물이 드는 아이고요. 자, 색감이 정말 예쁘게 크는 아이. 자, 이 아이 벤바디스 2,000원씩 올려드립니다. 와, 콩란입니다. 콩란. 콩란 2,000원이에요. 자, 여기 있는 아이들은 2,000원이고요. 자, 작품 만들고 꽃바구니 만들 때, 자, 앞에다 이 아이들, 자, 포인트로 이렇게 심어주면, 자, 콩처럼 이렇게 늘어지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예쁩니다. 자, 동글동글. 자, 너무 예쁘죠? 자, 저도 이 아이 합식을 했는데요. 진짜 잘 자랍니다. 이 아이는 물도 아주 좋아해요. 자, 햇빛도 좋아합니다. 자, 콩란입니다. 2,000원에 올려드려요. 연봉입니다. 연봉 2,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연봉. 자, 목대 이렇게 튼실하게 생겼어요. 자, 연봉도 상당히, 자, 건강하고요. 잎장이 큼직큼직한 게 아주 통통하게 생겼어요. 자, 여기 있는 아이들 다 2,000원에 올려드려요. 라일락입니다. 라일락. 라일락도 2,000원이에요. 자, 라일락은 이렇게 생겼어요.
자, 예쁘죠? 자, 이 아이는 여름에도 아주 예쁜 색을 유지하고 있는 아이예요. 아, 라일락 2,000원씩 올려드려요. 와, 이쪽에 러블리 로즈가 또 이쪽에 이렇게 상당히 많습니다. 2,000원에 올려드리고요. 파랑새입니다. 파랑새. 자, 분도 뽀얗게 바르고 있고요. 파랑새. 자, 물들면 진짜 예뻐요. 자, 핑크색으로 물드는 아이고요. 자, 요렇게 생겼어요. 자, 파랑새 2,000원씩 올려드리겠습니다. 파랑새입니다. 아르제 2,000원씩 올려드릴게요. 아르제입니다. 자, 아르제 2,000원이에요. 킹 마이더스, 킹 마이더스 2,000원입니다. 킹 마이더스 이렇게 생겼어요. 자, 오늘 여기 무지개 다육에 아주 가격표를 이렇게 크게 해주셔가지고 아주 잘 보여서 상당히 좋습니다. 오늘 고객님께서 자막 보고 싶다고 하신 분이 계셨어요. 그런데 자, 여기 대표님께서 아주 가격을 큼직하게 해주셔가지고 자, 이렇게 잘 보입니다. 자, 여기 있는 아이들 킹 마이더스 2,000원씩 올려드리겠습니다. 올리비아입니다. 올리비아 2,000원이에요. 자, 올리비아. 자, 얼굴 두수들이 3두, 4두 이렇게 합니다. 아주 짱짱하게 자라는 아이고요. 자, 올리비아. 여기 있는 아이들도 다 2,000원 하는 아이들이에요. 자, 가격 저렴하고 예쁘죠? 시크릿입니다. 시크릿. 얼굴이 뽀송뽀송하게 생겼어요. 자, 요렇게 생겼어요. 자, 오렌지빛으로 물드는 아이고요. 잎장에 털이 뽀송뽀송해서 아주 예뻐요. 자, 부용이 잎처럼 생겼어요. 시크릿입니다. 2,000원씩 올려드리겠습니다. 핑크딥스입니다. 2,000원입니다. 핑크딥스. 자, 핑크딥스 요렇게 생겼어요. 자, 제가 좀 성격이 또 급해가지고 천천히 간다고 하면서 또 빨리빨리 가고 있습니다. 자, 하나라도 더 보여드리려고 제가 이렇게 빨리빨리 가는데요. 와, 천천히 자, 얘기해달라고 하신 분이 계셨는데 제가 또 말이 빨라지고 또 빨리빨리 가고 있습니다. 아유, 이거 어쩐데요. 다시 천천히 가겠습니다. 조안 다니엘입니다. 조안 다니엘. 자, 이렇게 생겼어요. 자, 여기 있는 아이들 조안 다니엘 2,000원에 올려드려요. 여기는 아보라센스 2,000원입니다. 목대가 이렇게 튼실하게 생겼어요. 자, 잎장이 통통하고요. 자, 잎장 라인에 이렇게 자주색으로 라인을 그린 아이입니다. 와, 제가 잎장이 이렇게 생긴 아이들 보면 자꾸 제가 밥주걱이라고 자꾸 하는데요. 진짜 밥주걱 같이 생겼죠. 자, 상당히 단단합니다. 이 아이. 자, 이 이름은 아보라센스입니다. 아보라센스. 온슬로우 있습니다. 온슬로우. 자, 온슬로우. 자, 이렇게 빨간 포트예요.
자, 아가도 많이 달고 있고요. 온슬로우. 자, 오렌지빛으로 물드는 아이죠. 아주 착한 아이고, 자, 물들면 정말 예쁜 아이. 자, 저도 이 온슬로우 키워보고 싶네요. 너무 예쁜 아이죠. 스노우볼입니다. 스노우볼 2,000원입니다. 자, 여기 있는 아이들 다 스노우볼이고요. 자, 오늘도 상당히 많은 국민이들이 입고를 했는데요. 종류가 다양합니다. 자, 저도 요 무지개 다육에 오면 요 예쁜 아이들 보고, 자, 봐도 봐도 예쁜 아이들이 워낙에 많아서 이쁘다는 소리를 몇 번을 하고 가는지 모르겠어요. 아, 스노우볼입니다. 2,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와, 이쪽으로 갈게요. 이쪽에는 펜댄스가 지금 꽃이 필 그럴 때인가 봐요. 다들 이렇게 펜댄스가 꽃대를 물고 있네요. 자, 이 아이도 2,000원씩 올려드립니다. 펜댄스입니다. 금왕성이고요. 아주 새빨개지는 아이예요. 금왕성입니다. 수련입니다. 수련 2,000원에 올려드려요. 자, 여기도 빨간 포트에 있는 아이들. 자, 수련. 자, 입장이 상당히 건강하죠. 자, 빨간 포트가 이렇게 꽉 차 있을 정도로 사이즈도 좋고요. 너무 예뻐요. 자, 물들으면 또 환상의 색감을 보여주는 요 수련. 와우, 이름도 예뻐요. 수련입니다. 2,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이쪽으로 갈게요. 여기 있는 아이는 페리도투. 페리도투 2,000원입니다. 빨갛게 물드는 아이예요. 페리도투. 페리도투 2,000원 올려드려요. 핑크 프리티 2,000원입니다. 자, 핑크 프리티 2,000원 이렇게 생겼어요. 자, 여기 있는 아이들도 다 핑크 프리티 2,000원에 올려드립니다. 오로라 있고요. 오로라 2,000원입니다. 아주 새빨갛게 물드는 오로라. 자, 이렇게 생겼어요. 자, 여기 있는 아이들도 다 2,000원 하는 아이들입니다. 환엽 송록입니다. 자, 입장이 아주 통통하고 귀엽게 생겼어요. 이 아이도 2,000원씩 올려드려요. 환엽 송록입니다. 와, 요쪽에 있는 아이는 자, 요거 홍용월입니다. 자, 홍용월. 색감이 진짜 예쁘죠. 요거 다 2,000원인데요. 어메나. 자, 목대들 좀 보여드릴까요? 자, 요렇게 예뻐요. 저도 요거 대표님께서 요 홍용월 합식해서 심어준 게 있는데요. 진짜 예쁩니다. 자, 너무 예뻐요. 저 요 아이 받고 진짜 너무 좋았잖아요. 어우, 예쁜 아이. 자, 요 아이 두 포트만 합식해도 상당히 풍성하고 예쁜 아이입니다. 자, 요 아이 2,000원짜리가 목대가 다 이렇게 좋습니다. 자, 각몸이 아니고요. 요 아이들 다 한 몸짜리죠. 근데 아무거나 다 들어도 목대가 이렇게 튼실해요. 자, 여기 있는 아이들 2,000원입니다. 와, 진짜 예뻐요. 2,000원에 올려드릴게요. 방울복랑입니다. 방울복랑 2,000원씩. 자, 요렇게 떼글떼글 예뻐요. 자, 아가들도 상당히 많이 달려있죠. 자, 이 아이 묵으면 요렇게, 자, 묵으면 요렇게 생깁니다. 자, 이 아이는 덜 묵었어요. 자, 점점 묵을수록 요렇게 초코사탕을 만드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 방울복랑 2,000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
피어리스입니다. 피어리스 2,000원이에요. 와우, 피어리스 색감 진짜 깨끗하고 예뻐요. 아주 은은한 핑크색을 하고 있는데요. 진짜 예쁩니다. 자, 2,000원짜리 피어리스. 자, 보셨나요? 여기 무지개 다육에 2,000원짜리 피어리스가 상당히 많습니다. 자, 2,000원에 올려드릴게요. 펜다드럼입니다. 펜다드럼 2,000원입니다. 자, 이렇게. 와, 분 뽀얗게 바르고 있는 모습 좀 보세요. 진짜 예쁘죠? 자, 이 아이 크게 진짜 키우면 정말 멋있는 아이입니다. 펜다드럼 2,000원에 자, 올려드리겠습니다. 와, 이쪽으로 갈게요. 자, 여기 백봉입니다. 백봉. 백봉 2,000원입니다. 자, 백봉 2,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자, 백봉 요렇게 생겼어요. 예쁩니다. TP입니다. TP. TP 2,000원씩 올려드릴게요. 자, TP가 입장이 작으면서 아주 통통하게 생겨가지고 요거 통통한 거 좀 보세요. 아우, 진짜 배불러요. 자, 요렇게 생긴 아이들 요거 다 2,000원 하는 아이들이에요. TP 상당히 예쁘고요. 진짜 많죠. 자, 요거 보여드릴까요? TP가 요렇게 생겼네요. 아주 깨끗하고 맑은 색을 띠는 아이입니다. TP 2,000원에 올려드릴게요. 크리스마스입니다. 2,000원입니다. 자, 크리스마스 2,000원. 자, 빨갛게 물드는 아이예요. 자, 요렇게 예뻐요. 자, 여기 있는 아이들 다 2,000원 하는 아이들이에요. 2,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샬몬입니다. 샬몬 3,000원입니다. 샬몬 3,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자, 3,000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무지개 다육의 국민이 저렴이들을 영상에 담아봤는데요. 자, 오늘도 자, 영상 찍으면서 자, 영상 찍는 내내 기분이 참 좋고 예쁜 아이들 보니까 더욱 행복했습니다. 자, 긴 시간 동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